그냥 몰라요. 잘 사람들이. 이거 꿀팁이에요. 근데 지금 또 킬러 매칭 시간이 너무나도 거의 길어가지고. 중구 얼마 맞냐? 아니 난 이거 이 드드드드드드드드 이 소리만 좀 안 나게 했으면 좋겠어. 드드드드드드드드드. 어우, 판자가 뭐 다 녹는데? 어우, <laughs> 판자가 좀 많이 녹았다. 자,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잡혔어요. 약간 지금 힘들어질 수 있겠는데?
드드드드드드드드 소리 안 나는 대신에 전기톱 선대 5배 증가하면 어때요? 네, 시동부터 걸려면 그 정도는 내
왜요? 그러면 이제 전기톱에서 레이저가 나가야지. 혜성 아줄. 나이스. 량클, 량클, Ryangiya 클라스. 나이스 Ryangiya 클라스. 오케이. Very good. 미라 컷. 나이스 미라. 어? 숨소리 아니야? 아, 준구 숨소리야? 이런. 아, 일로 한 명 갔잖아. 질발렌타인인가 아까. 어디 갔어? 이거 발전기 돌렸나? 개활지라서. 아, 진짜 저 녀석 진짜 겁나 하이에나 메타하네. 미친 하이에나 메타를 해. 보호해야겠다. 안되겠다. 그곳을 보호해야 합니다. 저는 그곳을 보호해야. 앉아야 돼. 앉아야 돼. 하이에나 메타. 이런.
미에타! 그래, 이쪽으로 바로 이제 가는 거거든. 미에타. 보호해야 합니다. 하이에나, 하이에나, 하이에나 물어 뜯어, 이거! 웽, 웽. 오, 오. 나이스, 하이에나. 나이스, 하이에나. Good. 하이에나, 나이스. <laughs> 아래층 인테리어 공사하는 소리. <laughs> 개웃기네, 진짜. 아니, 아래층 인테리어. 아니, 저런 개그는 어떻게 치는 거예요? 와, 진짜 개멋있다. 아래층 인테리어 공사하는 소리 진짜 레전드. 엑스 칼리버. 아, 노잼. 뭐하는 이 빡빡이는. 탈춤추나. X. 아, 뭐야 저거는 뭐. 나이스. 노렸습니다. 뭐야 이거. 망치. 나이스. 노렸습니다. 노렸습니다. 나이스. 뭐야 이거는. 대단한데? 뭐 스쿼트예요? 스트리머야? 스트리머야? 마치 폭섬, 칼폭섬을 맞추려고 하는 Ryangiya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스트리머예요? 여러 가지 수도. 진정한 계산은 아무 생각을 안 하는 게 계산입니다. 그러니까 왜 저런 행동을 했냐면, 그러니까 자, 생각해봐요 여러분. 자, 스쿼트를 해야 하는데 게임에서 스쿼트를 하면 스쿼트를 한 게 되잖아요. 운동 건강해지기 위해서 몸을, 아시겠죠? 그래서 스쿼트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스쿼트를 실제로 하면 힘들지. 둘, 셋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제 스쿼트를 마우스로 스쿼트를 하면 어떻게 돼? 어? 키보드로 스쿼트를 하면 어떻게 돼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스쿼트를. 그럼 스쿼트를 한 게 되죠. 건강해지는 거예요, 몸이. 아시겠죠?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이제 모르시는 분 없죠? <laughs> 개소리지. <laughs> 뭐? 뭐야 이거. 신도.
X X 칼리버 엉덩이 샷. 나이스. 엉샷. 엉덩이는 전기톱을 이길 수 없다. 엑스 칼리버. 랄랄라 랄랄라. 아, 저기 돌리겠지 100%. 왜냐하면 쫄았거든 이 게임. 아니네. 아, 저기라고? 엑스 칼리버. 까마귀가 지금 1층에 있었단 말이야. 어? 까마귀 날았는데? 잠깐만. 내 건가? 까마귀 날았잖아. 잠깐만. 어? 이렇게 내려왔다 치자. 아, 나, 아. 그래. 잠깐만, 이 친구라고? 그럼 내가 본 게 잘못 본 게 아닌 것 같은데? 일로 아까도 튼 거 아니었어? 하, 나 참 어디 갔어 얘. 스텔스 지대로네. 사실상 이 게임은 스텔스가 가장 좋아. 이제 걸 거예요. 찾아보러 가는데 없잖아. 걸어야지. X X 칼 nice. X 칼리버. 오, 힘들어 힘들어. 오, 정말 아프겠는걸. Nice body shot으로 돌아가는 전기톱 막기.
자, 이거 잡는 방법. 가만 일단은 바라만 봐요. 그저 바라보다. 그 바보. 그러면 까마귀가 울릴 거거든. 아, 이거 올라갈 거거든. 자, 틀린 그림 찾기. 틀린 그림 찾기예요. 아닌가? 아니, 나온 건 아닌 것 같았는데? 나오진 않았어. 그럼 내가 유리하지 않나? 어? 까마귀. 문대기인가? 문대기인데? 빠르게. 아니, 돌아가진 않았을 건데. 여기 맞는데? 어? 까마귀? 아, 아니야. 내 거겠지. 잠깐만. 한번 볼게. 아니, 돌아가진 않았을 건데? 어! 엑스 칼리버! 엑스! 가자! 싫어! 나의 엑스칼리버를 받아줘! 엑스칼리버! 길가메시 사망. 나이스. 나이스. 길가메시 한 발에 컷. 길가메시 저세상. 사실상 엑스칼리버가 전기톱이었으면 그냥 가요, 그냥. 전기톱. 나이스. 오케이. 자, 재밌었습니다. 자, 18,000, 15,000, 8,000, 7,000, 25,195로 이게 진정한 엑스칼리버지. 엑스칼리버, 예, 세이버, 예, 세이버, 예, 플레이 완료했습니다. 예, 세이버가 왜 이렇게 생겼나요? 세이버예요. 74와 세이버. 세이버, 예, 플레이. 요번에 저기 뭐야, 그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네, 그 콜라보, 예, 캐릭터입니다. 예, 세이버. 세이버, 준구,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주 재밌는 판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